자, 이제 본격적으로 Notes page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Notes page 가시면 지금 stateful widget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뭐 지금 user 요거는 한번 확인해 보기 위해서 한 건데 요거는 지금 필요 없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 Notes page를 들어오자마자 backend에서 note list를 쭉 불러와서 이 페이지에 표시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기에 init state에서 그걸 불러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뭘 불러오냐면은 저기 우리가 여기서 notes provider에서 만들었던 get notes라는 거 있죠. 그걸 불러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이게 init state에서 불러오려면은 별도의 이제 method를 만들어서 하는 방법도 있고 뭐 그 add post frame callback에다가 넣어 가지고 만드는 방법도 있죠. 그리고 이제 뭐 그 future 제로 해서 하는 것도 있는데 여기서는 제가 instance add post callback 해서 여기서 get notes를 불러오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timestamp는 안 쓸 거기 때문에 underscore를 하고요. 자, 여기서 그래서 이거 async 되겠죠? 되고 final 제가 여기서 user ID get notes 할 때 우리가 user ID가 필요를 했었죠. 그런데 보시면 우리가 이게 user가 변하거나 user 값이 StreamProvider 앞에서 만드는 StreamProvider에 의해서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게 StreamProvider 여기서 그 value를 불러오죠. 그러니까 우리가 provider를 썼으니까 그 user 값을 이제 불러올 수가 있는 거죠. user context read 여기서 user 그리고 어디 user냐, user firebase auth user, 예, my firebase auth user로 예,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앞에서부터 user 모델이 별도 있었기 때문에 firebase auth user로 이제 불러왔었죠. 자, 그래서 제가 user ID를 딴 데서도 또 쓸 일이 있을 것 같으니까 user ID 이렇게 하고요. user ID는 user UID. 자, 이렇게 하고 try catch e 하고 여기서 요게 firebase 에러인데 여기서 그냥 우리가 만들었던 에러가 나면 dialog를 표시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try에서 await context read note list 하고 note list 이렇게 all notes 하고 user ID. 자, 그렇게 해주면 일단 모든 노트를 다 읽어 <coughs> 오는 거죠. 그러면 이 build에서 우리가 그 리스트를 읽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final note list는 context watch note list 하고 state 이렇게 읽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state에는 loading state가 하고 notes 그게 있었죠. 자, 그런데 여기서 흐름을 어떻게 가져갈 거냐면은 지금 현재 하나도 없잖아요. 이제 넣은 게 없으니까 그 notes의 이 app bar에서 플러스 버튼을 클릭을 하면 새로운 노트를 넣을 수 있는 그 화면으로 넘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app bar에서 actions 하고 아이콘 버튼, 아이콘은 icon, icons add, 그 다음에 onPressed는 지금 다른 페이지로 넘어가야 되는데 그 페이지를 아직 만들진 않았으니까 여기 onPressed 이렇게 일단 놔두겠습니다. 자, 이게 에러 지금 나오는 거는 지금 당장은 신경을 쓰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생각해 보니까 이 빨간 게 나타나는 이유가 <laughs> 제가 생각했던 이유가 아니네요. 이게 제가 여기다가 이 change notifier에서 note list를 한 줄 알았더니 안 했었었네요. 자, 일단 이거 하겠습니다. Change notifier provider. 자, 그리고 text note list.
자, 하고요. 타입에 note list. 자, 이렇게 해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래대로 이렇게 다시 살아났죠. 그리고 note page로 가서 여기 플러스 한 것도 이제 표시가 됐고요. 다음에 body에 센터 날리고 여기에 나중에 여러 개가 생기면 search box도 만들 거고요. 이 리스트도 쭉 이렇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게 조금, 그리고 이제 뭐 리스트에 또 뭘 만들 거냐면 리스트를 좌우로 이렇게 swipe하면 삭제하는 거, 그것도 만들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약간 좀 코드가 기니까 좀 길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build body라는 function을 만들고 여기에 note list 이렇게 여기서 watch에서 읽어온 note list를 그쪽 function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build body function 만들 순서네요. 자, 그러면 build body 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위젯을 return하는 형태고요. D, D, build body 그리고 note list state를 보냈죠. 우리가 note list, 자, 기억하시겠지만 이 note list가 이거 note list state 타입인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첫 번째 note list loading, 만약에 로딩이라면 읽어오고 있는 중이니까 return center child circular progress indicator. 자, 이렇게 만일에 로딩이면 이렇게 하고요. 자, 두 번째로 만일에 note list notes의 length가 제로라면 아무것도 없는 거죠, 지금. 그래서 return center child text 하고 제가 add some 이렇게 하고요. 그다음에 근데 요즘에 하여튼 이게 제가 이게 가끔 이렇게 screen casting을 하면 이게 뭐 그냥 팬이 어떤 때는 참 미친 듯이 이렇게 돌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녹화하고 이렇게 들어보면 이 팬 소리가 상당히 좀 녹음된 거를 좀 볼 수 있었는데, 이게 좀 이제 저도 이게 바꿀 때가 된 건지 한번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게 그 개수를 우리가 미리 이제 하는 게 아니라 뭐 리스트가 add 될 때마다 계속 이제 그렇게 되고 하니까 list view builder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ist view builder 하면 자, 그리고 아이템은 note list notes notes 이렇게 되겠죠? notes가 되고, 그 다음에 <laughs> 아이템 <coughs> builder에서 제가 그냥 노트 하고 note list notes 하고 index 이렇게 해서, 왜냐하면 밑에서 이게 여러 가지로 쓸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그 좌우로 swipe를 해서 삭제하는 거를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왕 하는 김에 dismissable로 요거를 써도 이렇게 처음부터 이렇게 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키는 우리가 노트 아이디가 note id가 unique하죠. 그러니까 value key 이렇게 두시고 <coughs> 그 다음에 on dismissed, 그래서 일단 이렇게 function으로 되는데 <coughs> 지금 우리가 요게 그 direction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거를 이제 뭐 개의치 않을 거니까 그냥 이렇게 두고요. 그 다음에 또 뭘 줄 거냐면 confirm dismiss를 줄 거예요. confirm dismiss 이것도 아마 direction 그걸 텐데 그걸 신경 쓰지 않을 거니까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background. 이 background는 저기 그 방향에 따라서 표시된 색깔하고 뭐 그런 것들을 표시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른쪽인가가 아마 background 나오고 왼쪽인가가 아마 secondary background일 건데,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background에 대해서는 보여주는 function을 별도로 하나 만들려고 해요. 색깔도 조금 달리하고 show dismissible background 하고 이쪽 방향 요거를 해서 제로로 보내고요. 그 다음에 secondary background show dismissible 하고 1 뭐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 함수를 이제 만들어야 되겠죠. 자, 이제 저 show dismissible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widget show dismissible Background. 그다음에 어떻게죠? Secondary. 그런데 이게 뭐가 show dismissible, 저게 이렇게 카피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게 맞았군요. 그래서 여기서 widget에서 return container margin, 이게 너무 벽에 딱 붙으면 별로 보기가 안 그렇기 때문에 edge recess all 해서 제가 한 4 정도 이렇게 주고요. Padding just edge recess symmetric 해서 horizontal 20 이렇게 주고요. 그 다음에 colors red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alignment 옵션 있죠. Secondary가 0이면 alignment center left 이렇게 하고 아니면 alignment center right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child는 icons dot root size 30 color size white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게 방향이 이쪽이냐 이쪽이냐에 따라서 그 이제 요 아이콘을 이쪽에 표시할 거냐 저쪽에 표시할 거냐 뭐 이런 거를 이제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show dismissible background까지 이제 만들었고요. 이제 남은 게 child 만들어야 되겠죠. Child는 제가 카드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카드로 만들면 약간 이렇게 좀 그 구분되는 형태로 약간 위로 튀어나온 형태가 되는 거죠. 카드에 child list tile 타입을 만들 건데, 자, 여기에 이 아이템을 tap하면 이게 그 리스트에, 그러니까 이제 그 노트, 개별 노트의 내용을, 상세한 내용을 보여주고 그거를 edit 또는 delete 할 수 있는 걸로 갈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on tap 그러면 일단 지금 그냥 이렇게 function으로 두고요. 타이틀은 text note title. 요거를 사이즈를 조금 키워서 보여주죠. 타이틀이니까 text style font size 16, font weight 600. 이렇게 하고 여기 쉼표를 통해서 타이틀 하고 subtitle은 텍스트 timestamp를 일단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Note timestamp to date, 그 다음에 to ISO ID string. 일단은 지금 이런 형태로 할게요. 요거의 날짜에 대해서는 뒤에 좀 더 formatting 하는 거는 나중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note를 showing 하는 거는 이제 했어요. 여기서 했는데 뭐 아시겠지만, 자, 이거 보면 problems 2가 있는데 뭔지 한번 보죠. 자, 여기 가서 보면 note unused import네요. 뭐 나중에 쓸 때 다시 넣으면 되니까. 그 다음에 요 return 타입이 있는데 요 return 안 했다. 뭐 요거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return 이게 아마 return true or false 해줄 건데 요게 저희가 dialog를 보여주면서 show and 이게 return true or false 할 건데 지금 당장은 지금 조금 이따 구현을 할 거니까 요거는 좀 놔두고 좀 이따가 요거를 구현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이렇게 스타트 하니까 자, 이제 없으니까 add some 이렇게 나왔죠. Add some. 잠깐 여기에 circle indicator가 보이다가 add some 이렇게 나왔죠. 자, 그런데 요거는 지금 뭐 클릭을 해도 뭐 아무 그게 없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요게 on tap을 할 때 여기에 보면 리스트가 있으면 on tap 그리고 여기에 어디 갔죠? 이 app bar에서 이 on tap 하고 갈 때 저는 같은 화면을 쓰고 싶어요. 그러니까 하나는 add고 add니까 그 이제 입력 폼이 다 이제 blank로 표시가 돼야 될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on tap 해가지고 갈 때는 현재 아이템이니까 그 아이템이 그 text form field에 디스플레이 된 형태로 나타나도록 저는 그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가 있어야지 상세도 보고 뭐 이제 그런 거니까, 자, 이제부터 그 데이터를 add 하는 거 그걸 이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